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1분 묵상, 오늘 민수기 4장입니다. 오늘 레위 지파 중에서 고핫 자손의 숫자가 계수됩니다. 30세부터 50세까지 성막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세고 난 다음에 각 자손별로 성막에서 맡게 될 일의 그 업무 분장이 이루어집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 마음에 좀 뜨끔하게 와닿는 말씀이 한 구절 있습니다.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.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. 그들이 죽으리라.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하는 섬뜩한 경고가 주어지는데, 그 경고를 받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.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무엇인가를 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법대로, 말씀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성막은 이스라엘 진영의 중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레위인은 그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. 중심에서 일한다 하는 것은 일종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칫하면 특권의식에 사로잡힐 수도 있고 교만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의 역할을 말씀하시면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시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권에는 그만한 책임이 따르는 것이죠. 직장생활, 가정생활, 학교생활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특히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교만하거나 우쭐해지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의 일이란 내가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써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할 뿐입니다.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고 일할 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